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사는 예비아빠 강과장입니다. 지금은 월요일 아침이고 다음 주는 알밤이의 출산 예정일인데요. 요즘 알밤이를 조금 더 쾌적한 환경에서 키우기 위해서 안 쓰는 물건들을 정리하고 집 정리를 좀 하고 있습니다. 영상은 못 찍었는데 어제 새벽에도 집 정리를 열심히 했습니다. 아내인 유자씨 방에 아이 관련 짐들이 좀 있는데요. 그래서 유자씨 방이 조금 좁아지는 것 같아서 유자씨 방에 있던 짐 일부를 제 방으로 옮겼습니다. 저는 방에서 어차피 편집을 하거나 회사 일을 하는 것 말고는 하는 게 크게 없어서 제 방으로 짐을 좀 몰아도 좋겠다 싶었습니다. 짐 정리한 것을 조금 보여드리자면 책장이랑 안 쓰는 책상을 제 방으로 옮겼습니다. 나름 열심히 정리한다고 정리를 했지만 아직 책 정리를 조금 더 해야 합니다. 똑똑해지고 싶은 생각 때문에 샀던 책들인데 안 읽고 쌓아두기만 하는 책이 많아서 지식은 안 쌓이고 마음의 부담감만 쌓였습니다. 여기는 유자씨 방입니다. 이전에 어땠는지 영상을 찍어두지 않아서 차이를 못 느끼실 수도 있는데 제법 공간에 여유가 생겼습니다. 어제 조금 무리해서 짐을 옮겨서 그런지 허리랑 목에 통증이 조금 생겼습니다. 한 주에 15에서 30만원 정도 허리와 목 치료에 쓰고 있기 때문에 나름 값비싼 척추라인입니다. 다행히 실비 청구가 되어서 대부분 환급은 받고 있습니다. 주사 아니면 버티지 못하는 제 허리가 원망스러울 때도 있지만 엉망인 자세에도 아직 디스크가 터진 거는 아니라고 하니 아직 잘 버텨준 허리에 고마운 마음도 있습니다. 수건 걸이를 3,000원 주고 샀습니다. 아무래도 유자씨와 수건은 각자 쓰는 게 더 위생적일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벽에 붙이는 유의 제품들이 조금 부실했던 경험이 있어서 잘 버텨줄지 걱정이 되기는 합니다. 집에 와서 수건걸이를 설치했습니다. 기존에 있던 수건걸이 위에다가 설치를 했는데 위에 있는 수건걸이를 키가 더 큰 제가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바보같이 위치를 잘못 잡아서 한번 떼었다가 붙였습니다. 이렇게 되면 접착력이 아무래도 떨어지기 때문에 오래가지 못할 것 같아 마음이 아픕니다. 한번 헤어진 커플이 다시 사귀어도 또 헤어지는 것과 비슷합니다. 위에 있는 파란 수건은 새마을운동 영등포 지구회라고 써 있습니다. 어디서 생긴 수건인지 언제부터 우리 집에 있었는지 알 방법이 없습니다. 수건의 출처를 알기는 참 어렵습니다. 저녁에는 콩나물 불고기를 해먹었습니다. 마트에서 산 불고기에 콩나물을 넣어서 양과 영양을 늘렸습니다.
저녁 먹고 일을 합니다. 요즘 파트타임으로 일을 하면서 유튜브도 하고 이것저것 해보고 있는데요. 알밤이가 태어나면 일에 어떤 영향을 줄지 걱정이 좀 됩니다. 재택근무를 해서 좋은 점도 있을 테지만 일단은 걱정이 조금 앞서네요. 저녁에는 베이컨을 사다가 또띠아 피자를 만들어 먹었습니다. 저번에 먹다 남은 피자 재료들이 있어서 베이컨만 추가를 해봤는데 더 그럴싸한 피자가 되었습니다.
아이고, 공평하지 못했네?
공평하지 못했어?
음.
내가 먼저 두 개 고르면 공평한 거지.
그래?
<laughs> 아, 아니야?
한번 골라봐.
그냥 먹어. 괜찮아.
음, 음, 음,
맛있다. 그러게요. 옥수수 콘 넣으면 더 맛있겠다.
음.
베이컨이 또 맛있네. 넣으니까.
그러게. 진짜 피자 같다.
진짜 맛있네, 근데 오늘.
음,
약간 그 슬라이스 치즈 넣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
그치? 음.
아니, 오늘 치즈를 많이 넣어서 맛있는 걸 수도 있어.
<laughs> 아, 그런 건가?
<laughs> 써먹은 좀 많은 것 같아.
음, 맞아.
진짜 맛있고
음,
가성비 좋은 모짜렐라 치즈를 인터넷에서 찾아보자. 하나로 정착할 모짜렐라 치즈.
좋아.
둘 다 피자를 좋아하는데 자주 시켜 먹기에는 양도 많아서 건강에 안 좋을 것 같고 가격도 비싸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부담이 됐는데 집에서 간단히 만들어 먹으니 조금 귀찮기는 하지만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의 저녁은 크림 스파게티입니다. 요즘은 출산 예정일이 얼마 남지 않은 유자씨의 뜻에 따라 메뉴가 정해지고는 합니다. 오늘의 요리 선생님은 백종원 선생님입니다. 저희 부부가 제자인 걸 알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2인분이라면 이 정도겠지 싶을 정도로 면을 준비해 봤습니다. 늘 양 조절에 실패하기 때문에 저울을 하나 살까 싶기도 하지만 스파게티 면 무게 잴 때 빼고는 필요할 것 같지 않아서 망설이고 있습니다. 유자씨가 본인 손톱에 살짝 긁혀서 손가락에 밴드를 붙였습니다. 제가 요리를 하겠다고 수차례 이야기를 했지만 크림 스파게티를 혼자만의 힘으로 꼭 만들어 보고 싶다고 합니다. 제가 모르는 유자씨만의 요리 버킷리스트가 있는 건 아닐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무튼 이걸 말씀드리는 이유는 손가락을 다친 아내에게 크림 스파게티를 만들라고 강요하는 몹쓸 남편이 아님을 알리기 위해서입니다. 물이 끓기 시작합니다. 100도가 되어 간다는 뜻입니다. 감자와 버섯 그리고 베이컨을 볶습니다. 레시피보다 건더기의 양을 많이 했고 새로 산 베이컨은 양이 많아서 베이컨은 더 많이 넣었습니다. 베이컨을 많이 넣었지만 아직 많이 남아서 당분간은 베이컨이 들어간 요리를 자주 해먹어야 할 것 같습니다. 강제로 다음 요리가 정해져서 기분이 좋지는 않지만 베이컨은 맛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이대로 먹어도 나쁘지 않겠는걸 싶은 생각이 들 때쯤 크림 스파게티를 만들고 있던 걸 기억하고 우유를 넣습니다. 생크림도 넣으면 더 맛있다고 하는데 짠돌이 유튜버 컨셉을 지키기 위해서 우유로 해결을 해봅니다. 농담이고요. 생크림 대신에 치즈를 넣으면 된다고 해서 집에 있던 치즈를 처리하기로 했습니다. 우유가 보글보글 끓기 시작하면 면을 넣어줍니다. 완성이 돼서 그릇에 옮겨 담습니다. 저는 대충 담아서 먹자 성향이고 유자씨는 예쁘게 담아서 먹자 성향입니다.
틀린 것 같아.
서로 많이 다르지만 행복하게 잘 살고 있으니 배우자분과 조금 다른 성향이라고 해도 용기를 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크게 한 방에 훅 가져가.
유자씨가 최선을 다했지만 스파게티 가게에서 먹는 것처럼 플레이팅에는 실패를 했습니다. 그래도 스파게티 가게에서 먹었던 맛에는 성공을 했습니다.
아우,
생크림은 넣지 않았지만 맛이 좋았습니다.
레몬하고 소다도.
아무튼 유자씨는 이렇게 요리 버킷리스트를 하나 채웠습니다. 다음 요리는 어떤 것일지 기대가 많이 되는데 아마 조만간 알밤이를 낳고 나면 당분간은 요리랑 멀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집 근처에 있는 구립체육센터 같은 곳에 산책 삼아 나왔습니다. 사실 여기를 찾아온 건 아니고 산책 나왔다가 발견을 했습니다. 평소에 둘 다 운동을 잘 안 하지만 이런 곳을 발견하면 마치 운동인이라도 된 것 같은 기분이 들면서 괜히 허리둘레가 2인치는 줄어든 것 같은 느낌이 나서 좋습니다. 수영도 배울 수 있는 곳이었는데 정형외과 선생님의 추천에 따라 수영을 해보기로 했었기 때문에 다음에 기회가 되면 꼭 와서 배워보기로 했습니다. 사회생활 13년 넘게 하면서 돈이 아까워서 수영을 늘 멀리 했는데 계속 미루다가는 노인 수영 에어로빅 교실을 다니게 될 것 같아서 더 나이 먹기 전에 배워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40년 가까이 살다 보니 느낀 점은 돈 때문에 다양한 활동을 기피하다 보면 나중에 돈이 어느 정도 생겨도 딱히 뭔가 하고 싶은 일이 없다는 점입니다. 적당한 취미생활은 삶의 큰 활력소가 되기도 하니까 젊을 때부터 절약과 취미생활의 밸런스를 잘 맞춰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체육센터 밖을 구경하다가 빗물 저금통이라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빗물을 모아서 다양하게 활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상추로 보이는 채소도 있었습니다. 사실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대충 초록색이면 다 상추처럼 느껴지고는 합니다. 아무튼 이 녀석들도 빗물 저금통에 있는 물로 키운 것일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산책을 하다가 잠시 앉아서 휴식을 취해봅니다. 다음 주가 알밤이 출산 예정일인데 언제 태어날지 둘 다 긴장 상태입니다. 보통 저는 긴장을 해서 실수를 하는 타입이라 긴장을 안 하려고 노력 중이기는 한데 살면서 처음 해보는 경험을 앞두고 있기에 긴장이 잘 풀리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신입 때 가끔 상사분들로부터 무언가 실수를 하면 긴장 좀 해 라는 소리를 듣고는 했기 때문에 어쩌면 긴장을 하고 있는 상태가 도움이 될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쉬고 있는 의자 맞은편에 농구 골대가 하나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혼자 농구를 하고 있었는데요. 어릴 때 슬램덩크를 재밌게 보면서 나도 나중에 40살쯤 먹으면 농구 골대가 포함된 마당이 있는 집에 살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1년 남았는데 어림없는 생각이었습니다. 뭐 어릴 때는 과학자가 되고 싶기도 했으니까 그거에 비하면 조금 덜 허무맹랑한 소리 같기도 합니다. 아무튼 대한민국 어딘가에 농구 골대가 딸린 집은 이번 부동산 폭락장에 얼마나 떨어졌을지 궁금하네요. 유자씨가 드라이브를 조금 하고 싶다고 해서 차를 타고 나왔는데 갑자기 양수가 나오는 느낌이 든다고 해서 급하게 화장실로 왔습니다. 이것이 말로만 듣던 양수가 터지는 것인가 싶어 매우 두근두근한 상태로 화장실 앞에서 대기를 했습니다. 화장실에서 나온 유자씨의 말을 들어보니 꽤 맑은 물이 꽤 많이 나왔다고 합니다. 둘이서 생각을 좀 해본 결과 양수는 아닌 것 같다고 판단을 했지만 혹시 몰라서 응급실에 가보기로 했습니다.
뭔가가 주룩 나왔는데 이게 양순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안 돼. 그래서 저희는 지금 일단 병원에 가보려고 합니다.
<laughs> 아니 근데 너무 웃긴 게 강 과장님이 상추 씨가 너무 긴장해가지고 그게 너무 웃겨가지고.
<laughs> 내가 낳는 것도 아닌데 왜 내가 더 떨리지? 아, 미치겠네.
아 그래서 난 떨릴 새가 없이 너무 웃긴 것 같아 지금.
아, 그래? 아, 나 지금 멘붕 왔어. 어떻게 해야 될지 아무 머릿속이 갑자기 하얘지는데? 아, 여기 왜? 너무 떨리는데? 미치겠는데? <laughs> 아, 너무 떨려 지금. 죽을 것 같아. 웃지 마 여보. 지금 양수 더 나오면 어떡해. 안 돼, 안 돼, 여보 그만 웃어. 안 돼, 안 돼. 그만 웃어야지.
알았어.
양수 더 나오면 안 되잖아.
아 진짜 웃기네.
응. 왜 <laughs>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진정해, 진정해. 난 지금 무지하게 긴장된 거야. 양수인지 검사하러 병원에 왔습니다. 너무 숨막혀서 토할 것 같아요. 긴장돼서. 뭔가 멀리서 애기 우는 소리 들리고 여기가 응급실이랑 분만실인데 너무 떨립니다. 약간 토할 것 같은 느낌이 막 들어가지고. 유자씨는 양수인지 아닌지 검사를 하러 들어갔습니다. 결과를 기다리며 한참을 밖에 있었는데요. 이게 양수가 맞길 바래야 하는 건지 아니길 바래야 하는 건지 조금 헷갈렸습니다. 한 가지 확실하게 알게 된 사실은 막상 이런 상황을 겪어보니 머리가 하얘지면서 아무 생각도 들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분명 병원에서 어느 정도 양수가 나오면 병원으로 와야 하는지 정확히 듣고 기억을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실전에 닥치고 보니 기억 상실증에 걸린 것처럼 아무런 생각이 나지 않았습니다.
수능 때도 긴장을 하지 않았는데, 물론 그때는 공부를 아예 안 해서 그런 거긴 하지만 아무튼 출산 예정일이 다가온 부부가 있다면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을 해야 하는지 기억만 해둘 것이 아니라 휴대폰에 메모를 조금 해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억력이란 녀석이 특정 상황에서는 제대로 기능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아무튼 검사 결과 양수는 아니었고 검사를 마친 유자씨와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유자씨와 코로나 검사를 하러 왔습니다. 출산을 위해서 입원을 하기 3일 전에는 검사를 받아야 한다고 합니다. 보통 제왕절개를 하는 경우에는 날짜가 정해져 있으니까 3일 전에만 하면 되는데 자연분만의 경우는 언제 출산을 할지 알 수 없다 보니 2, 3일 간격으로 계속 검사를 해야 한다고 하네요. 디스크 치료를 받으러 병원에 가고 있습니다. 알밤이가 태어나면 한동안 바빠서 병원에 못 올 것 같아서 목에 주사를 좀 맞으러 왔습니다. 알밤이 태어나면 분유도 먹이고 트름도 시키고 안 자고 울 때 안아서 달래려면 허리가 튼튼해야 할 텐데 이 나약한 목과 허리로 잘 할 수 있을지 걱정이네요.
뭘까?
오늘 저녁은 또띠아 피자입니다.
그럼 저기
오늘은 불고기 피자를 만들고 있는데요. 질릴 법도 한데 둘 다 피자를 좋아해서 괜찮습니다. 피자와 함께 먹을 된장국입니다. 냉장고 파먹기는 반찬을 조합할 때 편견을 없애는데도 도움이 됩니다. 언제 알밤이가 태어나서 병원에 갈지 모르니까 부지런히 냉장고를 비우도록 합니다. 오늘의 냉파 피자입니다. <laughs> 하나가 더 나올 거예요.
와.
그렇게 큰 건 아닙니다. 손바닥보다 좀 작으니까.
응.
혹시 너무 많이 먹는다고 생각하실까봐. <laughs> 어제 그 크림 파스타 만들어 먹었는데 그거 남은 소스를 좀 남겨놨었는데 그걸로 하나 더 만들고 있습니다. 된장국도 끓이고 있고. 온라인으로 출생신고를 할 수 있다고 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간단하게 인터넷으로 할 수 있었는데요. 제 아이의 출생신고를 하는 날이 오다니 기분이 묘합니다. 저녁을 먹고 유자씨와 유튜브에서 출산 브이로그를 봤습니다. 모든 과정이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는 영상이었는데요. 공부가 많이 되었네요. 그런데 유자씨가 배가 좀 많이 아프다고 해서 옆에서 같이 심호흡하는 것을 도왔습니다. 병원에서는 하늘이 노랗게 보일 정도로 아픈 게 진짜 진통이라고 알려주었는데요. 분명히 아프기는 아픈데 그 정도는 아닌 것 같다고 해서 이게 진짜 진통인 건지 가진통인 건지 저희는 많이 헷갈렸습니다.
됐다.
됐어? 안 아파졌어? 진행 진통 종료 누를까?
조금 나아졌어. 어, 완전.
아직 완전히 아니고?
괜찮아? 응. 1분 30초 정도 진통했네.
이제 먹어볼까?
응, 그래. <laughs> 완치됐어? 같이 출산 브이로그 보고 있습니다. <laughs> 맞아, 병원에서 저렇게 해주라고 그랬잖아.
맞아. 3분.
다들 똑같구만.
아, 햄버거 맛있겠다.
이거 주먹밥을.
아, 주먹밥?
여보, 빨리 맛있는 거 더 먹어야 되는데. 아, 아파? 진통아, 이거 할까?
응.
<gasps> 그렇게 들어야 돼? 뭐 하는 건데?
부러워. 자궁 보나 보다.
와, 8cm. 8cm면 이만큼이네. 미리 한번 봐두길 잘했다. 뭔가 너무 리얼하게 그 과정이 다 나오는데.
그지.
유자씨가 지금 진통이 계속 와가지고 주기가 8분, 5분, 8분, 7분, 6분, 7분, 13분, 8분, 9분, 20분, 3분, 6분, 17분 왔다 갔다 합니다. 마지막 진통하고 나서는 지금 7분째 휴식 중이고, 여기 원래 누워 있었는데 누워 있으니까 너무 더 아프다 그래가지고 의자에 좀 앉았습니다.
그래? 누우면 왜 더 아프냐?
그러게, 왜 뭔가 누우면 더 편할 것 같은데 더 아픈가 보네.
그러게. 앉아있으면 좀 더 낫다, 진짜. 아, 진짜 토할 것 같아.
토할 것 같아? 지금? 울렁거려?
여기가 이상.
이상해? 아유, 물 좀 더 마실래?
응.
괜찮아? 초콜릿 먹어야 돼.
그걸 못 먹고 아프다.
마지막 만찬 즐겨야 돼.
그러니까.
그러게, 아무도 모르지. 언제 나올지 아무도 모르지.
내일 낮에 나오면 좋겠다.
내일 낮에. 그러니까. 밤에 나면 너무 체력적으로 힘들 것 같아. 졸리고. 9시 정도부터 꽤 심한 강도의 진통이 시작된 유자씨는 12시 반 정도가 되자 주기적으로 진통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뭔가 이제는 가야 할 것 같아서 미리 싸둔 짐과 제 짐을 챙겨서 병원으로 차를 타고 이동했습니다. 가는 동안에도 진통이 오다 안 오다를 반복했는데 진통이 올 때는 차가 조금만 흔들려도 너무 힘들어해서 중간중간에 길에서 잠시 빠져 휴식을 취했습니다. 혹시 자차로 병원까지 이동을 하려는 부부가 있다면 미리 집에서 병원까지 가는 코스를 점검을 해봐도 좋을 것 같네요. 네, 산부인과에 왔습니다. 진통이 계속 좀 심하게 주기적으로 와가지고 왔는데, 일단은 태동 검사랑 초음파랑 내진이랑 이런 거 하려면은 한 40-50분 걸린다고 저는 밖에서 좀 대기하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입원을 하게 되면은 수액 맞고 관장하고 이것저것 좀 해야 될 게 있대요. 코로나 검사도 하고, 저도 그 다음에 코로나 검사하고 그 다음에 이제 다 끝난 다음에 이제 전 들어갈 수 있다고. 그래서 지금 배가 많이 아플 텐데 들어가서 좀 같이 옆에서 손도 잡아주고 하면 좋을 텐데 지금은 이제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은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뭘 좀 같이 해줄 수 있으면 해주고 싶은데 너무 불쌍하네요. 뭔가 혼자 다 하고 있는 게. 자궁문이 4cm 열렸다고 합니다. 무통주사도 맞고 있고 관장도 하고 그게 다 처리가 되면은 제가 들어갈 수 있다고 하네요. 한참 시간이 지나 준비가 끝나고 분만 대기실로 들어올 수 있었습니다. 수액을 맞고 관장을 하고 무통주사를 맞고 제가 들어올 수 있었네요. 자궁문은 이미 4cm나 열려 있었다고 하네요. 많이 아팠을 텐데 조금 더 일찍 병원에 올 걸 그랬습니다. 자궁문 안 열렸는데 병원에 오면 다시 돌려보낸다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들어서 너무 오래 참았던 것 같습니다. 무통주사를 맞고는 조금 덜 아파지기는 했는데 여전히 통증이 심해서 무통주사를 한 번 더 놔주셨습니다. 다행히 한 번 더 맞고는 통증이 많이 사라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히터를 틀었는데도 계속 춥다고 해서 핫팩도 여러 개 주고 패딩도 덮어줬습니다. 그리고 갈증을 좀 느껴서 물을 마시게 해줬는데요. 다른 유튜브 영상에서 구부러지는 빨대 꼭 챙겨가라고 해서 가져갔는데 아주 요긴하게 썼습니다. 꼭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방금 내진을 하셨는데 거의 다 열렸대요. 그래서 분만실 간다고 합니다. 유자씨는 분만실로 갔습니다. 저는 여기서 좀 대기하라고 하시네요. 뭔가 현실 감각이 없습니다. 어떻게 되는 건지. 분만실 앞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분만실에 저도 같이 들어갈 수 있는 줄 알았는데 출산 직후에 탯줄 자르러만 들어갈 수 있다고 하네요. 안에서 유자씨가 힘들어하는 소리랑 간호사 선생님 목소리들이 들리는데 밖에서 소리만 듣고 있을 수밖에 없어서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알밤이가 거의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비닐 장갑을 끼고 분만실 바로 앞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탯줄을 아빠가 자를지 안 자를지 정할 수 있는데 저희는 자르기로 정했습니다.
발바닥 쭉 밀고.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시네.
머리 내려놔요. 머리.
머리 내리시고.
그만, 그만.
손 놓고, 손 놓고. 살짝 주고.
아,
아이고 잘하시네.
다시 머리 나왔어요.
아이고, 어떡해.
예쁘네요, 사모님.
아이고, 너무 예쁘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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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빠야, 아빠.
어머, 세상에.
아이고, 어떡해.
지금 꼴이 어떤지 모르겠네.
너무 고생 많았어.
네. 우와, 귀여워라. 아이고.
<laughs> 어떡해.
아, 알밤아. 왜 이렇게 조그매?
아이고. 아이고.
알밤아. 알밤아. 음. <laughs> 코도 귀엽네. 응? 왜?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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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왜? 왜?
알밤아, 이따 보자.
알밤같이 생겼네.
아빠하고 아가랑 먼저 나갈게요. 보호자분 이쪽으로 오세요.
진통을 밤에 한 9시, 10시? 이때부터 했던 것 같은데 출산까지 7시간, 8, 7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
응. 어, 진짜 아팠어.
아팠어? 아이고, 고생 많았어.
진통이 진짜 아팠어.
아팠지?
나을 때는 무통이 이미 다 돼 있었어.
응, 응, 그러니까.
처치하는 것도 느낌이 안 나고 힘을 처음에 내가 잘 못 줬어.
다행이다. 응,
의료진 분들한테 너무 면목이 없었어.
음,
반대로 힘을 준대.
반대로 해준다고? 응.
그래서 아, 엄마. 어, 나야. 자다 깼어? <laughs> 고마워.
<laughs>
어, 진통이 좀 있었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금방금방 좀 빠르게 진행됐어. 어, 무통주사 맞기 전에가 좀 힘들었어. 그 진통이 계속 와가지고. 무통주사 맞으니까 그 뒤로는 수월했어. 그러니까 이제 두세 시간 회복하고 그다음 병실로 올라가. 그럼 밥도 바로 먹을 것 같아. 아, 고마워. 할아버지 할머니 된 거 축하해.
네, 이거 어디냐? 병실 올라왔습니다. <laughs>
음,
맛있어? 아, 그래.
고기가 부드럽네.
고기가 부드러워? <laughs>
애기 낳고 3시간인가 만에 먹네.
어. 아, 그러네. 맛있어? 꼭꼭 씹어 먹어.
오빠한테는 진짜 따뜻하겠다, 여기.
응?
덥겠다.
나? 아니, 괜찮네.
응.
응?
왜? 짭짤하지?
맛있네.
다행이네.
응. 아, 이거 먹으면 또 뻗어 잘 것 같은데?
어, 먹고 좀 자.
이거 카톡 왔어?
쉬어야지.
이게 머리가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볼록하더라?
음, 콘처럼 돼.
응.
그래서 이렇게 앞이랑 뒤랑 아직 안 붙어 있어서.
응. 피곤한데 잠이 안 와.
그치?
아침이라서.
아, 아침이라서.
알밤이 보러 왔습니다. 정해진 면회 시간에만 유리창 너머로 볼 수 있습니다. 너무 신기하네요. 건강하게만 자라줬으면 좋겠네요. 아직은 누구 닮았는지 잘 모르겠는데 약간 장모님의 인자한 표정이 보이는 것 같기도 합니다. 저는 보호자 식사를 못 시켜서 밖에서 밥을 간단히 먹고 병원으로 다시 가고 있습니다. 유기농 밀로 만든 빵을 파는 집이 있어서 유자씨 주려고 하나 샀어요. 괜히 유기농 글자가 보이니까 홀린 듯이 들어가서 빵을 샀네요.
애기 자꾸 남은 밥 주네.
응, 괜찮아. 진수성찬인데?
<laughs> 어제 다 먹어서.
<laughs> 응, 괜찮아. 이걸 여보한테서 안 떨어지게 하려고 엄청 꽉 묶었더니 풀을 때가 더 힘드네.
그랬구나.
응. 평소에 먹던 식단보다 더 건강한 것 같은데? 너무 평소에 식습관이 엉망이라서.
<laughs> 요즘은 그나마 식단 먹고 있는.
차라리 적게 먹어가지고 더 건강해질 수도 있겠다.
최대치로 먹어도 금방 배고파져.
위장이 좀 줄어들었나 봐.
더 이상 안 들어가.
그래서 조금씩 5끼가 나오나 보다. 산모들이 많이 못 먹으니까 한 번에.
어떡해. 이 귀여움이 안 담기네.
지금 오늘은 집에 가서 자려고 합니다. 어제 몇 시였지? 12시인가 1시쯤 여기 와가지고 아우, 시간이 어떻게 지나갔는지 모르겠네. 아직 24시간도 안 지난 건데 이렇게 길게 느껴지는지. 일단 지금 제가 두통이 너무 심하고 유자씨 짐은 열심히 챙겼는데 제 약이랑 제 짐들을 몇 개 빼먹었어요. 그래가지고 집에 가서 좀 챙겨서 내일 다시 오려고 합니다. 유자씨도 필요한 짐들이 좀 몇 개 더 있다 그래가지고 일 할 것도 조금 있어요. 그래가지고 일도 조금 하고.
올해 초에 임신을 하고 어떻게 10개월이 지나갔는지 모르겠네요. 유자씨가 입덧을 너무 오래 해서 힘들어하기도 했고 이사도 했었고 저는 이직도 했고 디스크도 생기고 주식이랑 부동산은 다 폭락하고 그동안 참 많은 일이 있었네요. 너무 다행히도 알밤이는 건강하게 잘 태어났고요. 유자씨도 건강한 상태입니다. 임신 기간 동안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댓글과 인스타 DM으로 많은 응원과 조언을 해주셨는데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 가지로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알밤이 열심히 건강하게 키우고 저희 가족 앞으로도 계속 재미있고 행복하게 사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아마 조리원 영상이 될 것 같네요. 크리스마스 이제 끝나가는데 행복한 하루 되셨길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들어가세요.